과거 어느 한 다큐에선 다음의 교훈을 전해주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과 폭력, 재난과 굶주림, 악랄한 정치 등으로 인해 세상의 모든 지옥 속에서 죽어가는 이들에게 오로지 가슴속의 연민만 베푼다면, 지금 이들을 구해내려는 직접적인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도대체 그런 연민이나 동정심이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위선일 뿐이라고 비난해도 할 말이 없지 않은가? 그렇습니다. 그저 말뿐인 연민은 위선으로만 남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라를 위한 자세와 마음도 같지 않을까요? 나라를 위한다고 말하지만 그저 말뿐인 나라 사랑을 외친다면 그건 진심이 아닐지 모릅니다. 나라를 위해 직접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중 한 그룹에 속하신 분들이 군인이고요. 몸소 행동으로 우리나라를 위해 오늘도 움직이고 계시는 수많은 군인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몸짓 하나하나를 응원하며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평화의 주님, 오늘도 조국을 지키고 정의와 평화를 위해 헌신하는 군인들을 굽어보시어 어려움을 이겨내는 굳건한 힘과 용기를 주소서. 주님의 자녀들은 복음에 따라 더욱 충실히 살아가게 하시고 아직 주님을 모르는 군인들에게는 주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을 주소서. 또한 군종사제들은 굳건한 믿음과 열정으로 군인들을 보살피게 하시고 저희는 열심히 기도하고 후원하여 군의 복음화에 이바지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